우리 조승교사님한테 막 붙여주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내용을 보고 또 말하는 내용을 보는데 아 약간 조금 위험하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은혜는 있는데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그런 게 부족한 거예요. 그래갖고 거, 그때 만나갖고 제가 급하게 사도행전을 일부 해드리고, 그리고 우리 원죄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사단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양육을 이제 잠깐 동안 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왔는데, 그리고 나서 전도하고 싶다는 말을 해서 그럼 우리가 전도를 갈 건데 같이 가겠냐? 그래갖고는 같이 가겠다. 그럼 네가 지역을 선정을 해라. 네가 기도하고 있는 데를. 그랬더니 이제 선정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하고 이제 이번에 같이 이제 전도 현장에 전도를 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이 사람을 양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사도행전 가지고 이제 양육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에 이 사람하고 이제 우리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이니까 어, 저희랑은 그래도 한 번, 두 번 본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많이 봤어요. 많이 보고 왕래도 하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번에 하나님이 그렇게 연결해 주셨어요. 원래는 다른 데로 이제 가려고 했던 건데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시급해서, 왜냐면 전도 현장을 봐야 될 것 같아서 같이. 그래서 이제 가게 된 거고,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거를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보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읽으라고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읽어라. 왜냐면 이게 뭐 그냥 제 저희는 그리고 이게 뭐 이게 붕아 부릉이거든요. 붕웅 디다라 웃다라예요. 그러면 이건 약자로 쓴 거예요. 얼른 부릉 건비라 아빠빌라 아빠빌라 mereka hidup di dalam di udara거든요.
저 세상 나라 말.
근데 이걸 약자로 쓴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외워? 이거 안 돼요. 저희도 몇 년, 저도 몇 년을 다니면서 이제 그게 익숙해져서 이제 한 건데, 그리고 이런 성경 같은 거는 읽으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대만 선교 처음 갈 때, 저 중국어 잘 모를 때 갔어요. 이 목사님 그 집회 그럴 때. 그때 그 구원의 길 그거 가지고 그냥 상대방한테 나가서 읽으라고 그랬어요. 읽으라 그러고 기도문까지 읽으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 어디 계시냐, 그, 그건 이제 중국말도 하니까 그 물어봤더니 요 안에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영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줘도 되고, 아니면 저희가 불신자 전도를 갈 때 원래는 이제 그 찬양팀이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수 믿으세요 이거를 그 번역을 해갖고 이 두 사람이 찬양을 했어요. <laughs> 유진이하고 전사님하고 조성교사님하고 찬양하고 이제 그러니까 모이, 모이더라고요. 모이니까 이제 그 모이면 이제 제가 이걸 그냥 강의를 했거든요. 그림을 보고 이렇게 같이 그렇게 하고 이제 영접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때 보니까 달람 예수 어, 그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음.
좀 놀라웠어요.
<laughs> 너무 잘해갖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그 엠알이 너무 <laughs> 저 말레이시아
그래서 이제 그거랑 한, 한 한국말로 찬양하는 것도 좋아해요.
아, 한국말로요?
예, 한국말 이거.
아, 우리도 좋지, 한국말 잘하면.
예, 예, 예.
너무 좋아요.
한국말 하는 거.
어,
예.
그러니까 그 달람 예수 그거랑 한국말 찬양 하나랑 예, 예, 예.
살아계신 주.
되게 좋아해요.
어,
어, 어떤 거 해도 그러니까 종 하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찬양은 사실은 저희가 왜 하게 되냐면 사람을 끌어 모으는 것도 있지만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저희가 중국에서도 어려우면 문이 안 열리거나, 안 열리거나 아니면 영적으로 어떤 강압적인 경우면 저희가 찬양을 해요. 그냥. 그냥 호텔에 앉아서도 교대하고 막 이렇게 넷이 막 같이 찬양하면서 흑암을 묶고 이럴 때 하나님 흑암을 묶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수전도단 이런 것도 보니까 맞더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적으로도 어 이제 막 그 흑암이 무너지는 거 그런 거를 체험하게 하시면서 저희가 나가면 전도문이 이렇게 열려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거기서 찬양을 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찬양할 때 여기가 흑암이 묶인다. 그 생각을 가지면서 이제 계속 찬양을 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 왜냐하면 농하우스가 저희, 저는 처음에요. 한국에서 전도하면서 할 때는 그렇게 막 흑암이 우리를 방해하고 있고 진짜 잘 몰랐어요. 그냥 뭐 갔지요 뭐. 그랬는데 농하우스를 내가 처음에는 막 의욕적으로 가요. 왜냐하면 가야 되니까. 그냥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해야 되는 어떤 그 내 삶에 우리가 그게 있어서 가, 가요. 근데 첫 번 농하우스를 하고 그리고 두 번 농하우스를 갈 때부터 이제 뭔가 와요. 그러면 잘 몰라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가면 어떻게 하냐면 제가 야, 우리 해도 지고 <laughs> 이제 핑계를 잡아요.
집에 가자.
아, 이제 해도 하니까 이제 집에 가자 이래요. <laughs> 진짜로. 어, 진짜로 그래요. 그러다가 그래서 한 번은 차가 빠졌어요.
못 갔어.
<laughs> 차 들어갔는데 빠져갖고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못 갔어.
근데 이제 말을 내가 막 잘하면 어렵잖아요. 그냥 막 할 건데 그게 안 되니까 막 영적인 거 밀려오지 막 이렇게 하니까 그냥 핑계 잡아갖고 자꾸 갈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하다 차가 빠지니까 미치겠더라고요. 근데 거기 청년들이 다 농하우스 청년들이 나와갖고 그거 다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고 나왔어요. 그래갖고 아, 여기 복음 전하는 하는 거네 이러면서 들어갔어요. 그 복음 전하는데 너무 듣는 거예요. 이러면서 나오면서 그래, 애초부터 믿음으로 시작했는데 순종하자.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집에 오면서 뭐를, 뭐를 느끼냐면, 아, 굉장히 이게 그 사람들의 어떤 토속 신앙이라든지 어떤 그런 자기네들이 갖고, 그러니까 친절하게 막 하는 데도 있어요. 우리 시골처럼. 아, 막 이렇게 잘해주는 데도 있는데, 그리고 한국 사람이라 이렇게 잘해주는 데도 있지만, 이렇게 은근히 이렇게 딱 밀어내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이게 그리스도가 말이 안 되면 모르는데, 우리가 예수 믿, 예수 전하러 왔다, 선물을 주러 왔다 이렇게 하면 이제 호기심에서 달라붙지만서도 어떤 종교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사단이 딱 거부를 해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느껴요, 그걸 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어떤 각오를 했냐면 한국에서도 그런 일은 많이 있었는데 하나님 내 그리스도 말할 때 흑암이 묶여지는 걸 믿습니다라고 이제 전도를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우리 한국에서도 영접운동 할 때 하나님 예수 말할 때 정말 이 죄를 말하고 이게 사단을 말할 때 하나님 이 상대방의 흑암이 무너진 줄 믿습니다 하면서 이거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이 영접까지 갈 수 있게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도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막 싸워요. 저도 내면적으로 하나님 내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이게 복음이 이게 무너진 줄 믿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어떤 말을 하든 비유를 해서라도 이 사람 현장을 잡아갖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laughs> 말을 못하잖아요. 말을. <laughs> 이게 물론 하나님께서 언어를 주세요. 방언으로 주세요. 그때는. 그러니까 되게 언어를 잘하는 사람처럼 희한하게 아마 옆에서 조선교사님이 많이 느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막 하, 하다가 보면 이제 영접까지 가고 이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막 그림을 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영적인 전쟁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실질적인 거라 굉장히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지쳐요, 그냥. <laughs> 뭔지 모르게 지쳐갖고. 그래서 아마 거기서 그런 부분 때문에 신경이 예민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내분이 생기는 거야. 아, 이게 현장이랑 빨리 연결을 시키셔야 되는데, 아, 여기 현장이 좀 무겁구나. 아, 여기 현장이 좀 어둡, 좀 흑암이 있구나. 또 어떤 데는요, 되게 가볍고 우리도 신나고 그런 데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못한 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개인이 힘드니까 짜증나고 뭔지 모르는 거기에서부터 오는 막 그 감사가 없는 불안한 막 이런 것들이 우리를 갖다가 이렇게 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그럴 때는 그러잖아요. 우리가 본능적으로 해버리잖아. <laughs> 그러면 이제 이간질이 나는 거예요. 예. 그때는 빨리 아, 이 현장이 좀 그렇구나. 그래갖고 빨리 비상을 걸어야 돼. 그 각자가 이제 하나님 내가 성령 충만하면 그, 그게 현장이 묶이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실제 현장이에요. 이거는 실제 우리가 전도 캠프를 나가면서 이제 해야 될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갈 때도 우리는 같이 웃고 먹고 떠들고 해요. 참 잘 놀아요. 저도 좀 노는 편이고. 그렇지만 우리가 중심선에서는 이 현장에 간다라는 건 긴장성을 놓치지 말고 이제 사단 결박을 하시, 아침에도 딱 일어나서 먼저 사단과 이제 싸우셔야 돼요. 싸우고 하나님 성령 충만 달라고 지혜롭게 하나님께 기도를 하시고 그날 주시는 말씀을 또 붙잡게 하고 이제 이렇게 각자가 이제 성령 충만을 유지를 하면서 우리가 모여지고 같이 마시고 같이 이제 놀고 이래야 돼요. 왜? 그래 안 하면 <laughs> 그러니까 이유도 모르는 것 같죠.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려워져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모든 어려움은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물론 천사를 앞서 보내세요. 보내시지만 우리가 일단 현장에 딱 들어간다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제 전도랑 딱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있어 버려요. 그래서 어떠한 문제가 오더라도 이 현장의 역사는 흑암과 싸우는 자세를 취해야 돼요. 예, 어, 진일이 걱정된다. 사실 진일이 아니에요.
갑자기 아, 내가 뭐 해놓고 왔나? 그거 아니에요. 예. 이제 그거는 내 영적인 문제에서 내가 건드려지는 거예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이 현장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축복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염려가 온다거나 뭐 이런 게 오고 막 그렇게 하면 그거는 일단 내가 선교 현장을 갔기 때문에 그 선교 현장하고 직접 연결돼 있고 내 삶이 이미 선교 현장에 딱 갖춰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셔야 돼요. 이, 이, 이게 축복이에요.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예, 진짜. 그러니까 아, 안 가도 돼. 다민족 오잖아. 그거하고 또 다른 문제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다민족 데리고 와서 여기 다민족이 오잖아요. 그럼 다민족을 이제 열심히 양육을 해서 우리가 보내지, 보내잖아요. 그런 거 하고 이거는 또 다른 문제예요. 우리가. 예, 우리가 현장에 가서 그 현장에서 직접 역사하는 영을 보고 느끼고, 느끼는 거거든요. 이건 체험을 하는 거예요. 체험을 하고 거기서 그 사단과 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몰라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다 이렇게 선택을 받았는지 모르는데 <laughs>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자부심도 가지셔도 되고, 그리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왜냐면 가기 전부터 느낌이 올 수도 있어요.
음, 음.
가기 전부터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때는 아, 나를 선교사로 부르셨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현장을 놓고 이제 기도를 하시면 돼요. 이게 뭔 복입니까? 이게 보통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꿈이냐고. 그래서 이제 그리고 뭐 화장실이라든지 뭐 마시, 마신다, 먹는다 이런 말은 제가 인도, 이 저기 핸드폰에 우리 조승 교사님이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발음을 발음을 알아야 되니까 오늘 뒤에 칠판도 있겠다.
예. 그래서 여기서 응?
아니다. 칠판까지 뭐 말이 중요하죠? 말하는 거.
응.
어떻게 할 거예요?
화장실은 딴다스예요.
한국말로 적으세요.
딴다스.
네?
아니,
딴다스.
자, 이제, 이제 노트를 꺼내서.
아니, 아니, 화장실하고 한글말로 적어주시면
예.
네.
제일,
한글말로 적어드릴 거예요.
한글말로 적으세요.
예, 예, 예,
예.
올려주면 우리가 보고 하면 되지.
예.
탄다스.
한글말로 적어주시면,
핸드폰에 올려주면 우리가 이게, 이게 그치?
아, 한국말로 올려드릴까요?
한국말로
발음을?
올려주면 화장실 써놓고 지금
올려드릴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이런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단어가 해주면 우리가
영어,
그러니까.
보고 하지.
이게 영어
화장실
화장실,
그 스펠링으로 쓰는 게 아니고,
한글로
그냥
말레이말,
어.
한글말로.
한글말
그다음
예,
발음.
왜냐면 우리 핸드폰
한글로.
예, 예,
어.
그러니까
그다음에 저기 뭐야, 음성을
탄다스.
저희가 이제
한번 녹음해서 음성도 같이 올리면
아, 근데 그건 너무 민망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되겠다.
예,
그럼 이게 잘란이에요.
<laughs> 내가 녹음하고 엄마가
예, 예,
이게
말해야지.
예, 예, 예.
잘란인데 옆에다 한글로 잘란 이렇게 써서
잘나네. 그렇게, 예,
네.
드리듯이,
예.
네.
이제 화장실 그건 딴다스 쓰고 그 밑에다 이제는 딴다스 이렇게, 예,
그냥 기본적인 단어만.
그게 제일
까빠까빠.
makan이라 그래요. 먹는 거는 또 makan.
아,
까빠까빠를 어떻게
예,
마까.
하지?
마신다는 건 minum. 우리 옛날에 어떤 집사님하고 같이 이제 거기 말레이시아 산다고 그래서 가셨는데 이분들이 밥이 먹고 싶은 거예요. 나시고랭이 너무 맛있었대요. 그래서 간 거예요.
음, 음.
가갖고 나시고랭 나시고랭 이런 거예요. 근데 거기는 항상 이렇게 뭘 마실 겁니까? 먼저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너 뭐 마실래?
아,
뭐 마실래? 그랬더니 나 나시고랭 먹는다니까? <laughs> 계속 해갖고 그거를요 십 분을 싸오신 거예요.
음,
그래 안 되겠으니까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음,
어, 맛있는 거부터
<laughs> 그래갖고 갔더니 그거 싸우고 있더라고요.
음, 음.
마실 거냐?
마까. 음,
이제 저 주문 받는 사람은 마실 거 먹어라 이랬더니 그 저기 우리 그 집사님은 나시고랭 달라고 <laughs> 이렇게 하면서 어떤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게 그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간단간단한 것들은 단어로 그냥 뭐 이어서 말하는 거는 더 복잡해요.
음, 음, 예, 한글만.
이게 단어 하나만 있어도 되는 거는 단어 하나씩 이렇게 해서 올려드릴게요. 그 저기 우리 목사님한테 올려드리면 다 공략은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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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합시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가서 찬양하거나 이렇게 할 거예요. 지난번에 찬양 잘하셨잖아요. 그거 그대로 인용합니다.
목사님 음악을 좋아하는 거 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우리가 가서 찬양할 때 이제 불러 모을 거예요.
한글 찬양.
불러 모으면서 모이면 이제 이거는 저희가 복음을 전할게요.
네, 네.
네.
예, 구원의 길을 같이 전하고, 예,
우리 찬양만 잘해도.
저희가 찬양 연습
그런 식으로.
어,
많이 해가서
찬양만 잘해도.
찬양은 걱정 안 합니다.
예.
참, 찬양 너무 잘하셔가지고.
응. 응.
찬양하고 그거 살아계신 주 라인
응.
그렇게
라인
하고 그 머리
하고 이제
댄스 하라고요?
머리 머리 깎는 거
예,
라인 댄스.
아니, 진짜 라인
이거 복음을 전했는데
아니,
댄스.
모이지
지난번에 그 커트 준비하신다는 거
그 왜냐면 거기서 좀 하면 그게 나중에 하기가
아니, 근데 진짜 커트 준비하시는 건 정말 좋을
취소하신 건지.
커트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 아니어도
아니 커트도 준비하고 라인 준비하고
커트는
그냥 못할 것
찬양 준비하고 그럼 사람 모아서 할
준비해가고 라인
같은데요?
때는 하지.
댄스, 라인 댄스는 좀 아니 살아계시지.
살아계신 주 하면 되지. 김수경 권사님은 저기 임복사장 셋이 해.
뭐를? 라인 댄스를 하래.
나 여기 노래하라고 자기는
아니, 그러면 뭐,
아무래도 머리는 커트만 할 것
춤춰.
창피.
같아요. 저기 어린아이들을 위주로다가 할 수도 있어요.
커트만. 예, 커트만 커트만 하고.
아,
아니 다 할 수 있어.
예.
뭐, 라인 댄스도 한국말로 찬양을 저희가 부탁을 드렸잖아요.
살아계신 주가 있거든.
그때 찬양을 뒤에서 배경을 해주시고, 이렇게 몇 분 나오셔서
예.
세 번 할 수 있어 지금.
네 분만 하고 저만 못해요, 라인 댄스.
그래서 저희가 그거는 이제 가서 우리가 다니, 그러니까
문영숙이 아, 모녀 못하네.
분위기 봐서?
기존 거기서 계신 목사님하고 연결이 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사실 기존 교회도 되게 중요해요.
어.
왜냐면 그분들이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 모으기에는 뭐가 있어야 돼.
맞아, 뭔가 있어야 된다고?
이거 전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아주 그냥 우리 지난번 빈뜰로 해가갖고 일랑 오랑 이반으로
그리고 저런 사람들은 춤추는 거 좋아해.
찬양을 몇 개 배워, 배워갖고 가야겠네.
갔는데 이반 족속인데 거기 갔는데요.
그래서 살아계신 주 우리 그거 이걸로 했어.
한 몇백 명 돼요.
이거 찬양 한국어로다가 이걸로
근데 몰라요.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혀,
그거 우리
하고 거기에
전혀.
찬양하라고?
라인 댄스 맞춰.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들한테도 이거 이번에 이제 빈뜰로 가시고 나서 우리 빈뜰로 가면 이거를 갖다가 한 오백 장 이거 뿌려야 돼요. 또 가서. <laughs> 그, 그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제 그렇게 가면 그분들한테 미리 얘기를 해서 우리가 미용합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번에 가시는 목사님은 그런 분
댄스, 댄스 같은 거 이렇게 배워가야겠네.
음, 이거 상관없잖아.
할 수 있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도 가, 같이 가고 그 사람도 처음이고.
맨만 들고 가면 되잖아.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미리 조인을 못 해요.
네, 그래서 상황을 보고.
그래서 이제 가서 준비만 해갖고 가서 우리가 상황을 보고 상황에 따라서 인도를 받아야 돼요.
음. 음.
예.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찬양만 해야 되면 그냥 찬양만 해야 돼요.
찬양만 하고 맞춰서 상황 따라 준비를 해가면 하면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이제 차, 복음 전화 끝나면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순수한 것 같은데도 또 그렇지 않은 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일대일로 이제 이걸 다, 다 나눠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저기 하면 롱하우스가 있다 그러면 일단 내려서 그 롱하우스에 이거 다 뿌릴 거예요. 네, 일단 가라고. 우리 꽃담에 처음에 전도들 할 때는요.
내가 예수를 말할 수가 없었어요. 거기 껐담이라는 데 갈 때 애들한테 예수를 말하면 도망가 버려요.
응.
왜냐면 거기는 딱 자기네들 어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불교 딱 이렇게 해갖고 그래갖고 처음에 당황했어요. 제가. 어떡하냐? 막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떻게 했냐면 거기 이제 문화활동한다고 감리교에서 하나 놓고 전도를 못하는 거예요. 거기다 이걸 다 걸어놨어요. 그냥.
아,
사도신경이랑 <laughs> 맨날 가서 꽂았어요. 진짜. 수요일마다 거기서 예배드리고 흑암 묶고 거기다 꽂고 꽂고 이랬거든요. 지금은 이제 교회가 생겼지만 이거 하나 그 사람한테 전달한다는 게 그 사람들은 그리고 문화가 없어요. 우리나라야 뭐, 뭐 별게 다 있지만 문화가 없으니까 이런 거 하나를 봐도요. 막 봐요. 심심하니까.
음.
예. 그래서 이거 우리가 나눠줘야 된다.
아,
예, 나눠주고 이제 그런 것도 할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인도 받으시고 그리고 일단은 이런 정도고 되게 감사하셔야 돼요. 말라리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아멘.
저 칠 년 만에 걸렸어요. <laughs> 나는 말라리아 친구인 줄 알았더니 배신하더라고요.
아,
아니, 걱정하셔야 돼요.
근데 약을 안 발랐어요 그때 내가.
바르세요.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약 안 바르면 바로.
진짜 안 발라서 왜냐 안 걸리니까 에이 뭐 그리고 안 발랐어요.
근데 저는 잘 몰라서.
그리고 저도 막 이렇게 잘 안 바르는 스타일이에요. 막 다녀요 막.
긴 티, 긴 바지 이렇게 다 입어야 되나요?
긴팔 얇은 거 입으면 더
어,
긴 티, 긴
좋지요.
근데
바지.
예.
바지는 엔간하면 긴 거 입으시는 게 좋고요.
티?
여름 긴팔, 여름 반바지,
위에는,
예.
여름 저기 긴 바지 있잖아.
위에는 긴 티?
그런 거 입어.
저는 더워서 못 배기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더워갖고
아니
저는 더워서 반팔이에요.
여기는 더운데 저는 막 긴팔 많이 입었어요.
그게 더 시원한 거 있잖아.
짧은 팔 잘 안 입었어요.
저는 더워서 사실 근데 긴 바지가 중요한 이유는 어, 모기가 이상하게 다리를 더 잘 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긴 바지는 저도 긴 바지 항상 입었었고, 그리고 앉는 자리가 막 정대 이렇게 잘 예쁘게 정돈되어 있는 바닥들이 아니고 농악수 가면 막 나무 바닥 이런 거 있거든요.
음. 나무 바닥이.
마바지, 대장부 바지 이런 거 시원하잖아.
개미도 많아.
그런 거 입어.
그러니까 바지는 시원하신 긴 바지.
시폰이나 이런 옷들 그 긴팔 긴바지라도 시원해요.
응.
그런 거 입어.
근데 내내 저는 토속 토풍 아니 그 뭐라 그래 풍토병.
햇빛에 더 안 좋아.
그 저 무, 거, 여기는 잘 안 먹어요. 조심해서 먹는데 전 주는 대로 음료수 다 마셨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식중독처럼 막 생겨갖고 병원도 다니고 그랬어요.
아, 음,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체력은 그거 하신다며요.
조심해서 일단 끓였나 안 끓였나 보고.
안 먹어서
뭐 그거 무슨 춤추는 그거 그런
라인 댄스.
끝까지는 안 먹어.
댄스 무슨 그거 하셔야 돼요.
댄스?
그러니까 하루에 운동을 한두 시간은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은 아침에 한 시간, 저녁에 한 시간 최소. 제가 그냥 이렇게 날 안 춥고 그럴 땐 두 시간씩 해요.
문 권사하고 문영숙 권사를 가르쳐줘.
운동은 계속해요.
문효수 권사님?
가르쳐서 같이 하면 되지.
절대 못한대.
<laughs> 그렇게 해서 운동을 하셔야 돼요. 꾸준히.
문영숙 권사님 완벽하게 안 하고 다녀서 사는 게.
그 숙변이 없어요. 평상시에. 어, 그렇게 하고, 예, 현장에서 잘 영적 전쟁 하셔서 하나님의 축복, 예, 하나님 축복을 그냥 백 퍼센트 완전히 누리세요.
그냥 하면 되지. 아유, 인도 받읍시다. 인도 받으면 되지.
진짜 이거는 특권이에요, 특권.
네.
성경책이 문영숙 권사님
그러니까요.
예.
제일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함께 하나님 아, 천군천사를 먼저 앞서 파송해 준 거 우리 확실히 믿고 기도하고요. 그리고 흑암의 권세를 결박시켜달라고 이 시간에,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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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행, 그 저기 하, 되어져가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모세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특가 계획 가운데 하나님 저희들을 아버지 하나님 말레이시아 선교회, 선교회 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을 주시고 저희들을 파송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천군천사를 동행하여 주시고 모든 경우가 저희들을 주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저희들이 예수 분명히 말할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저희들을 볼 걸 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전, 어, 선교의 아버지 하나님과 또 어, 소망을 품었던 것이 정말로 하나님 현장 속에서 확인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정말로 하시고자 하는 크고 놀라운 계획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 인도 잘 받아서 달려올 수 있도록 오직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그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미련하고 아련하게 불쌍히 보시고 인도하여 세밀하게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가 비문한 다음에도 이 교회에서 세광교회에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역시 기도하시며 기도하게 하시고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가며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며 아버지 하나님 모든 걸 책임져 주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아버지 그런 시간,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세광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비밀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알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누리고 아버지 하나님 증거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 우리들을 성장시키셨사오니 이제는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나가서 입술을 벌려 외칠 때 정말 하나님 그곳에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그곳에 구원하기로 작정되어진 모든 사람들이 다 믿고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대표하여서 가오니 하나님이여 어여삐 도와주시고 참으로 하나님 나라 이루는 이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 전 성도와 함께 아버지 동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경하여 이 지역의 흑암의 권세를 묶어주시고 이 나라 민족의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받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